이른 아침 남경진 선수의 숙소를 쳐들어온 피디.
피디입니다.
일단 무단 침입을 시도하는데 정글숲 같은 숙소를 들어서자 남경진 선수? 가 아닌 동료 선수였다. 아직 꿈나라에서 돌아오지 않은 남경진 선수.
좋은 아침입니다.
어, 어, 어,
이것은 연출이 아니라 리얼 백 퍼센트다.
어.
어머나 세상에, 자연 그대로의 모습인 남경진 선수.
어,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죠.
좋은 아침입니다. 큰 팬티 입으세요.
이 정도면 피디가 사생팬이 아닌가 싶다.
계속 찍는 거야?
고양이 세수로 잠을 깨워보는데.
와, 컨디션 진짜 안 좋네. 와.
어제 좀 늦게 주무셨나 보네요.
늦게 잔 게 아니고 어제 그 산악 훈련 해가지고 와. 오랜만에 강도 있는 훈련 하다 보니까 회복이 잘 안 되네. 와.
오늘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훈련하시는 모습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보여드리려 하는데
아, 그 영상 처음 올, 올리는데 일단 뭐 있는 그대로 담아드리지. 이거 그 아침을 안 먹어서 공복에 운동을 하면 좀 큰 손실 오니까 이 프로틴. 음. 음.
항상 아침에 프로틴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아침을 안 먹어서, 아침을 안 먹고 운동을 할 때는 음. 그래 밥 먹는 게 제일 좋지.
음.
그렇다, 한국인은 밥심이다. 훈련 장소로 갈 채비를 마치고 숙소를 나선다.
이것도 찍고 있는 거야?
네.
<laughs> 제주도라서 그런지 그 아침 기온도 확실히 따뜻하네. 보통 강원도에서도 훈련 많이 하긴 하는데 강원도는 아침에 나오면 정말 추워. 운동하기 전에 추우면은 몸도 굳고 이래서 좀 다칠 확률이 있거든.
음.
오랜만에 합동훈련 하는 것 같은데? 전국체전 끝나고 이후로 <laughs>
처음이죠.
그동안 바쁜 스케줄로 인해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레슬링 훈련.
보통 합동훈련하면 제주도로 자주 오시는 편인가요?
자주 오지는 않고 뭐 이렇게 합동훈련이 있을 때, 그래도 겨울이지만 이제 제주도는 따뜻하니까 그래서 온 것 같은데 뭐 그 뭐 큰 이유는 모르겠고.
이곳이 오늘 훈련할 장소다.
어느덧 도착한 훈련장. 남경진 선수는 조용히 훈련 준비를 한다.
아, 저희 감, 그럼 저희 피디님들이 어제 말씀드린 거 그냥 훈련하는 대로 하고 촬영만
안녕하십니까.
인사, 인사, 인사 한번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청 레슬링 선수 송현식이라고 합니다.
뭐 체육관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네, 지금 제주도에서 제주 최초로 레슬링 센터를 오픈했습니다. 오픈한 지는 한 육 개월 정도 됐고요. 제가 지금 선수하면서 같이 관장도 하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고 체육관 관장을 하고 있고 아주 그 소년촌에서부터 같이 훈련해왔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가르쳐 줄 겁니다.
대표 생활도 같이 오래 했습니다.
여기 전지훈련 와갖고 훈련 여건이 좋지 않아갖고 좀 미안한데 장소가 굉장히 좁아. 좁으니까 훈련 장소에 생각하지 말고 내가 여기에 맞춘다 생각하라고. 어? 예. 그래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어? 예. 자, 시작하자.
가볍게 몸풀기부터 시작하는 레슬링 선수들. 갑자기 어디론가 달려가는 남경진 선수. 감독님들께 인사드리기 위해였던 것. 몸을 격렬하게 쓰는 레슬링 특성상 워밍업과 몸풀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자, 골반 안쪽으로.
대한민국 정상급 레슬러인 남경진 선수이지만 누구보다도 열심히 훈련에 임하는 모습이 돋보인다. 요가에서도 본 것 같은 동작인데 다른 느낌이다.
지금 본 훈련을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제 몸에 열을 내고 관절을 푼 다음에 부상 방지 차원에서 지금 하는 훈련.
자, 준비! 시작! 자, 오른! 자, 정면! 사이!
자, 처음에 기술 연습하자. 십 분, 십 분.
기술 연습 십 분. 이상은 오늘 저랑 함께 훈련할 파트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제주도청 자유형 팔십육 킬로그램 선수 이승동입니다.
오늘은 그 레슬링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가벼운 파트너랑 훈련을 해서 좀 테크닉적인 부분을 예, 훈련하려고 합니다. 일 일차이기 때문에. 기술
자신보다 이십 킬로그램 가량 무거운 남경진 선수를 가볍게 들어버리는 이승동 선수도 대단하다.
남경진 선수님이랑 훈련하면 어떤가요?
덤프트럭에 치이는 느낌 아세요 혹시? 진짜 이게 압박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인간 덤프트럭 남경진.
그 천천히 해도 되니까 계속 많이 만들어요. 빨라 빨라. 완벽하게 찬스가 나올 때까지 안 들어오면 돼. 이게 어설프게 찬스가 나왔을 때 공격하면 그냥 그 기술도 어설퍼지는 거야. 손싸움이 완벽하게 네가 이때다 몸이 몸이 반응, 반응하거든. 그때 들어가야 돼. 바깥에서 하면
후배에게 섬세하게 팁을 알려주며 코칭을 해준다.
바깥에서 이렇게 잡, 잡으면 돼요. 지금 이 후배가 아웃사이드 태클 이 저랑 하는 게 좀 비슷해서 제 기술들이나 손싸움 같은 거를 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또 뭐 제가 잘 쓴다고 해서 후배가 잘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쓰는 거를 알려주고 또 후배만의 스타일을 변형시켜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연습도 연습만이 레슬러들의 숙명이다.
이제 이십 분 몸풀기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총 삼십 분 지났는데 기본적인 몸풀기는 끝났고 이제부터 시작.
아니 그렇게 훈련했는데 이제부터 시작이라니. 체력이 정말 대단하다.
이게 백 퍼센트를 안 해도 일단은 움직임이 워낙 많고 힘을 쓰다 보니까 죽겠습니다.
다른 선수들 역시 열심이다.
그 다음에 스파링할 선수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부산시청 소속 김동환입니다. 같은 체급 백이십오 킬로그램 같이 뛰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이제 아시아 선수권에서 삼 등을 했었습니다.
같은 체급이지만 최근 남경진 선수의 체중이 줄어 확연한 차이가 보인다. 하마터면 카메라맨이 날아갈 뻔했다. 극한 직업 카메라맨.
평소에도 이렇게 같이 많이 훈련을 하시나요?
네, 저는 뭐 어릴 때부터 이제 경진이 형이랑 이제 같은 체급이다 보니까 이제 경진이 형을 이제 우러러 보면서 따라잡고 싶은 마음에 항상 같이 연습도 많이 했고 또 대표팀에서도 같이 훈련도 많이 하고 돈독하게 지내고 있는 사이입니다.
어.
같은 체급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항상 기술도 알려주시고 또 이제 같이 이렇게 전지훈련 같은 것도 같이 오게 되면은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좋은 선배이자 또 좋은 라이벌인 것 같습니다.
이 선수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
레슬링에 자유형이 있고 그레코로만형이 있는데, 자유형은 제가 하는 온 전신을 다 사용하는 거고, 그레코로만형은 상체만 가지고 레슬링을 하는 건데, 지금 훈련은 이제 그라운드, 옛날 말로 용어로 파테르 상황에서 상대를 던지거나 굴리고 또는 방어를 하는 그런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후배들에게 아낌없이 가르침을 주는 좋은 선배다.
어, 저는 동산고등학교 다니는 삼 학년 김관호라고 합니다. 어, 되게 열심히 하시고 진짜 그냥 멋있단 말밖에 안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지컬 백에 나온 손희동입니다. 엄청 착해요. 순하고 피지컬 백 사이에서도 뭐 경진이 형보다 형이나 누나들은 경진이 형 다 귀엽다고 몸이랑 다르다고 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진짜 착해요.
선후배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좋은 남경진 선수다.
오케이.
어, 그럼
턱걸이라고.
아, 예, 예.
훈련의 마무리 운동으로 턱걸이는 꼭 빠짐없이 한다. 이것은 어쩌면 쇼맨십일지도 모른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인간 폴더폰 남경진.
오늘 훈련을 이렇게 다는 보여드리지 못하고 일부를 보여드렸는데 레슬링 선수의 일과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뭐 다음에는 또 다른 모습, 산악 훈련이라든지 웨이트 이런 모습들을 담아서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잘못 찾아왔어요 지금.
아, 이거 이대로 진행해도 될까요?